삼성전자는 그랬는데 이제 삼성전자한테 그렇게 하라는데 반대로 그러면 우리한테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Sole vendor로 파운드리를 대만의 TSMC만 하겠다라는 그 sole vendor로 하지 않겠다라는 그 바이든의 메시지가 우리한테는 엄청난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때 제대로 글로벌 시장을 우리가 장악해 나가면 된다라는 status를 갖고 기술 집약으로 훨씬 더 기술 어떤 패권을 쥐어 나가면 되는데 아시다시피 우리는 이공계가 너무 취약합니다. 지금 쓸 사람이 없어요. 지금 수도권 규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요. 수도권 규제 안 풀어도 그 규제하고 있는 숫자를 맞추는 데까지도 아직 멀었습니다. 근데 이 7개 광역에서 이 총장님들이, 대표 총장님들 올라와서 스트라이크 하겠다고 합니다. 제가 화가 너무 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 차원은 확실한 리더십을 가지고 이 그랜드 플랜을 해서 제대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것이고요. 이 반도체 산업을 가지고 정쟁의 도구로 삼는 거는 절대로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토 균형 발전 차원으로 그런 시각으로 접근하면 대한민국은 통째로 다 망하게 돼 있다. 그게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라 이제는 시각을 세계로 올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중요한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애플 보실까요? 1906조에서 3497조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플랫폼 시장은 애플이 다 장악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보실까요? 네이버 카카오 38조, 30조죠. 아무리 글로벌 시장에 나가려고 해도 뚫을 수가 없습니다. 압도적 기술력으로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미국 때문에 우리는 나갈 수가 없어요. 글로벌 시장에 100조 기업이 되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가 글로벌 시장이 있느냐입니다. 이 기술이 글로벌 시장이 있느냐. 그게 첫 번째인데 미국하고 중국은 그 자체가 글로벌 시장입니다. 나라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백날 해봐야 글로벌 시장이 안 돼요. 근데 그러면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 나갈 수 있는 기술 주도력이 우리한테 있느냐. 근데 우리가 그 주도력이 지금까지 있는 건 딱 하나예요. 반도체. 근데 그 다음에 뭐냐 그러면 beyond semiconductor는 뭐냐. 결국은 반도체에서 파생된 나노 기술에서 파생된 바이오라든지 배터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야 되는데 생뚱맞은 기술로는 절대 안 된다.
그거는 우리가 압도적 어떤 주도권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게 일본을 반면교사로 삼으면 됩니다. 일본은 1, 2차 산업에서 엄청나게 뭐 도요타라든지 정밀 기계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쪽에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었는데 반도체라는 전자 반도체라는 3차 산업에서는 주도권을 갖지 못한 게 그 1, 2차 산업에서도 주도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산업으로 뭐 전혀 새로운 걸로 하겠다. 이것 안 되는 일이라고 저는 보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알리바바 텐센트가 736조였는데 저기 보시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미국의 제재가 엄청나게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전 세계로 나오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저기. 근데 미국은 AI 반도체, AI 산업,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쪽을 엄청나게 지금 키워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 이게 폭발적 어떤 기술력을 나타낼지 모릅니다. 그 디램은 점유율이 이제 1위인데 시스템 반도체 쪽은 3% 우리가 마켓 쉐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3%입니다. 그런데 그 영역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할 수 있는 영역. 우리가 기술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인재가 없어요. 사람이. 그걸 할 수 있는. 그래서 미국에 이제 생산 기지를 세우는데 미국에서는 인도, 파키스탄 이런 쪽에 이민 정책까지도 다 바꾸겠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퍼스트 펭귄들이 우리나라에도 이공계에서 스타들이 나와야 된다. 진대제, 황창규, 권오현 회장님들이 이제 스타라고 보여지는데 반도체에서는 사실은 숨은 스타들이 많습니다. 근데 숨은 스타들 중에 임형규 회장님과 저와 대담집이 이제 곧 나옵니다. 네. 세계는 반도체 패권 전쟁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미국 주도 진영이 이 유럽, 대만, 미국, 일본, 한국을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주도는 중국 SMIC, YMTC, 하이실리콘 이 정도가 반도체 회사가 있는데 잘 모릅니다. 이것도 중국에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중국은 그야말로 과학기술 인재에 대한 중요성을 엄청나게 중요시하면서 1년에 이공계를 2번 뽑는 거 아시죠? 이제 학교 입학을 2번 합니다. 네. 우리나라 아직까지도 수포자들을 엄청나게 만들어내고 있고 대학은 정말 죄송합니다만 실업자 양성소 같습니다. 정말 죄송한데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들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이 자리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으면 좋겠고, 아까 과학기술정책 교수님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고요. 그런 일을 하실 때 필요하면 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진짜 국가발전 차원으로만 보지 뭐 정파나 이념 이런 건 절대로 안 따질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반도체 진포동맹 회의 참여 여부 8월까지 확답 달라가, 그러니까 미국은 원천기술, 한국, 대만은 생산기술, 생산시설, 일본은 소재. 그런데 이 그림이 딱 맞습니다. 일본이 딱 앉아가지고 야 들어와. 그러니까 일본은 얼른 가서 앉습니다. 반도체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대만 그래? 뭐 무슨 말 할 건데?
한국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 중국이 저기서 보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근데 일단 이제 예비회의를 참석하기로 했는데 제가 박진 장관님한테 그랬습니다. 무엇을 협상 카드로 가져갈 거냐. 그런데 이 장관님이 규칙을 따르는 국가가 아니라 규칙을 만드는 국가로 참여하는 게 국에 도움이 된다. 저 말씀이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데 과연 알고 얘기를 하시는 걸까라는 생각이 또 한 번 들었습니다. 무슨 규칙을 어떻게 만들 건데. 예. 기술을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칩4도 그런 차원에서 검토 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규칙을 만들려면 결국은 기술 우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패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도 뭐 기술, 기술, 기술 하는데 결국은 인재, 인재, 인재예요. 얘기하겠습니다. 이 반도체는요, 모순 극복의 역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순 극복의 역사. 패러독스. 용량은 커져야 되는데 면적은 자꾸 줄여야 되고 속도는 빨라져야 되는데 전력은 줄어야 되고 성능은 더 좋아져야 되는데 가격은 자꾸 싸게 해야 되고 정치가 그렇더라고요. <laughs> 모순이에요, 모순. 육자를 써놓고 이쪽에서 보면 6이라고 그러고 이쪽에서 보면 9라 그러는데 서로 다 맞는 거죠. 옳음 대 옳음의 싸움이죠. 옳고 그름의 싸움은 정치가 필요 없다고 그래요. 근데 다 맞는 얘기인데 이걸 어떻게 설득해 나가고 설명하고 국민적 공감을 얻어내고 국가 발전 차원으로 가져갈 건가인데 저는 정치에 와서 상당히 자괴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여러, 여러 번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용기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가능한 것은 결국은 이 모순 극복은 기술에서는 기술자밖에 없고 고수밖에 없습니다. 고수. 고수가 이 모순 극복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인데 우리는 40대, 50대에 반도체 20, 30년씩 하고 나오는 사람들 다 중국으로 유출되고 있어요, 지금. 그 사람들을 활용할 방안을 전혀 내지 못하고 있어서 이번에 K칩스법에 담았습니다. 그분들을 교수 임용할 수 있게. 결국은 우리가 기술을 보고 내 밥그릇이 아니라 학생 한 사람의 머리가 내 밥그릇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정말 함께 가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한 가지가 이제 그 마이크론은 메모리 반도체를 똑같이 삼성과 같이 하고 있는데 마이크론은 4만 5천 명이 하고 있는데 삼성은 2만 명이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하고 마이크론을 대보면. 자, TSMC 6만 명이 개발하고 있어요. 삼성의 파운드리 10,000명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이런 겁니다. 전쟁에 나가는데 실탄 하나 주고 실탄 1000개 들고 있는 놈하고 싸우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우리는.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몇 년 전 건데 3년 전일 겁니다.
마이크론의 이 내용을 보고 너무나 놀랬던 게 세상에 마이크론은 벌써 176단이 아니라 232단을 이제 개발을 했는데 이게 메모리 반도체의 그 저장 공간을 원래 이게 땅이 넓으면 옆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 사람 사는 거하고 똑같이 하우스를 지어서 사는데 땅은 좁고 사람 많으면 위로 쌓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단이냐, 그러니까 vertical NAND flash 얘기인데 우리는 에펠탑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마이크론은 부르즈 칼리파를 넘어서 세계 최대의 다시 또 짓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그것을 어떻게 극복을 했느냐. 세상에 periphery 회로 있지 않습니까? 그 반도체를 구동하는 회로층을 원래 이렇게 밖에 있어야 되거든요. 이걸 안으로 집어넣어버렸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기술인지 모릅니다. 우리도 저희가 나올 때까지 COP라고 Cell on Peri라고 이제 peri 위에 이제 셀이 있는 구조를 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게 이제 검증하기도 어렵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걸 하다 나왔는데 그때 썼던 특허로 받는 유일한 의원입니다, 제가. 네, 검증 methodology 가지고 이제 특허를 썼었는데, 근데 지금 마이크론은 훨씬 더 앞서가고 있다. 왜? 바이든 대통령이 국가 차원에서 정책적으로 삼성을 overcome해라. 이게 미션이에요. 그러고 재원을 오다가 한 3개 정도 다르게 투여를 해버리니까 이게 대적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삼성에서도 인재들이 기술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괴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일만 엄청나게 시키고 죽어라 이거죠, 그냥. 근데 거기다가 또 사람 빼서 비메모리를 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 근데 국가는 교육정책에 대해서 사반세기 동안 이공계 찬밥 신세를 그냥 두고 있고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술을 다루는 사람, 뭐 기술자가 아닌 분들한테 그 분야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스타들을 많이 배출해내야 된다. 그리고 자랑스럽게 만들어야 된다. 내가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수호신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일할 수 있게 해달라. 그리고 반도체는요, 로마 군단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콜럼버스 호의 장수를 이재용 부회장이라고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신대륙을 발견하고 거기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디까지 갈 거냐, 그런 반도체가. 결국은 물리적 한계를 무너뜨리고 생물학적 한계를 무너뜨리는 순간까지 간다. 그게 뭐냐? 2005년도에 레이 커즈와일이 이제 Singularity에서 특이점이 온다 해서 얘기했던 그대로 갑니다. 2045년도에 이 인간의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상황까지 간다라는 거죠. 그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글이 Can Google Solve Death라고 하는데 구글은 죽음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구글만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이제 반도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그래서 neuromorphic device가 필요하고 그래서 시냅스 공부 이렇게 연구가 되고 있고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 안 될 것 같지만 이거를 레이 커즈와일은 당겼습니다. 근데 2025년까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적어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된다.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내가 좀 나이가 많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이제 150살을 훌쩍 넘어서 사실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반도체 특위 활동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제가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를 6월 28일 날 출범을 해서 이렇게 쫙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 회의가 이제 반도체 정책 당정 협의를 해서 8개 부처 장관들과 이렇게 했는데 기재부, 산업부, 중기부, 무려 환경부까지도 반도체 정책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다고 제가 위원장이니까 오셨는데 발표하는 내용이 다 중첩이 되는 거예요. Fabless를 우리가 비메모리 반도체를 키워야 되니까 fabless를 어떻게 하겠습니다라고 발표하는데 부처별로 다 똑같은 게 있는 거예요. 누가 컨트롤하고 있습니까, 이거를? 그래서 제가 컨트롤 타워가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정부 조직 법안도 내놨는데 작년에 내놨는데 계류가 되고 있어요. 이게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반도체 특위가 시즌 1에서 법안 발의까지 끝내고 시즌 2에서는 한정된 재원을 어떻게 하면 잘 써서 대한민국을 과학기술 패권국가로 만들 것인가를 해서 국회 차원으로 합시다 라고 하는데 저 혼자 합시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희망을 갖는 게 정말 지도자분들이시니까 정부에 아는 사람 있으면 이거 꼭 해야 된다고. 대통령께서도 합시다 합시다 합니다. 근데요, 국회의원들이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모 기자가 왜 안 되는 것 같습니까? 근데 두 가지입니다. 반도체 기술을 나의 아젠다로 할 수 없구나, 국회의원들께서. 그 다음에 이거를 주도적으로 끌고 갈 어떤 그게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문제가 언론도 이거에 대해서 중요성을 아는 사람이 없구나. 기술을 모르면 언론도 맨날 사법 리스크와 특검법과 이준석의 성상납과 이런 것만 내겠죠, 계속. 우리가 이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특위 활동을 했는데, 존 유퍼 미국 반도체 협의장이 얼마 전에 오셔서 1시간 동안 제가 이제 회장 부회장이 오셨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도 야욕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어느 정도로 reasonable한 상황까지 우리가 생산 기지를 미국에다 만들겠다. 요 얘기를 열심히 반복하지만 실제로는 너네 이제 생산 기지 필요 없어. 이렇게 들렸습니다, 저는. 그랬더니 이 양반이 하는 말이 반도체 얘기를 제가 계속 했더니 대한민국의 국회에는 반도체를 전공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많다. <laughs> 그랬더니 미국에는 없는데 참 부럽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21대 국회의 성분을 보면, 구성 성분을 보면 과학기술로 분류되는 사람이 딱 4사람입니다. 네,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K칩스법이 국가첨단전략산업법과 조세특례 제한법으로 두 가지가 패키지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전략산업 특화단지 조성 단계부터 신속 지정하고 지원하자. 이걸 왜 넣냐면 지금 용인 클러스터 보세요. 8년째 저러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또 여주에서 물을 못 가져간다고 그러니까 또 난리가 났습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송전탑 하나 때문에 5년 걸립니다. 시안 얼마나 걸렸는지 아세요? 제가 플래시 메모리에 있을 때 시안이 만들어졌는데 1년 8개월 걸렸습니다. 텍사스요? 1년 6개월도 안 걸릴 겁니다. 아마. 우리나라 8년째 이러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듭니까? 이게 대한민국에다가. 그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제가 법안에 담았는데 이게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세특례 제한법, 시설 투자 있지 않습니까? 현행의 6%, 8%, 16%인데 특위 안에가 20, 25, 30에 이제 추가 투자 시 5%를 더 하자. 자, 그 정도 하면, 이 정도 해야 미국의 25%에 근접합니다. 근데 이걸 했더니 왜 대기업 특혜를 주느냐, 왜 특정 사업에다가 특혜를 주느냐, 이렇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를 늘리면 세수가 늘어날 거 아닙니까? 매출이 늘어나고. 그럼 다시 그걸로 또 투자를 하고 다시 또 세금을 또 더 많이 내고 이런 선순환 구조가 되는데 예산 없다고 해서 이걸 통째로 이렇게 드러내거나 아니면 법이 통과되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정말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막 피를 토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상황이고, 그다음에 시행령 변경 사항도 다 넣습니다. 이제 앞으로 계획이 K칩스법 통과를 시키고 국회 상설 특위를 만들어서 17개 광역단체장뿐만 아니라 전 지자체장께서 다 뭐 이렇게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고 공약들을 내놓은 상황인데 이게 눈먼 돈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국회가 그래도 컨트롤하면 정부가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국회라도 컨트롤 타워를 만들자 이 얘기했는데 양당의 이재명 후보나 이재명 대표나 이런 분들이 얘기를 반도체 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반도체 반자도 언급을 안 합니다. 그게 제가 없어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일이고 마지막입니다. 두 비커 속에 똑같이 물이 들어있습니다만 한쪽은 그냥 조금 새로운 물, 다른 쪽은 전혀 새로운 한 방울의 물이 세상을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시는 한 분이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완전하게 새롭게 만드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감사의 말씀과 이만 드리겠습니다.